요즘 가장 관심이 뜨거운 바지는 바로 카고 팬츠라고 생각이 드는데 남자 여자 할 거 없이 모두가 카고 팬츠를 즐기는 것 같고 스타일에도 상관없이 누구는 클래식하게 또는 빈티지한 스타일에 활용되기도 하고 요즘 트렌드에도 가장 잘 어울리는 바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즘 트렌드에 잘 어울릴 법한 카고 팬츠부터 해서 클래식한 아이템까지 같이 소개드려볼까 합니다. 첫 번째로 소개드리고 싶은 건 바로 앤더슨벨의 제품입니다. 크랙 가공이 되어 있는 나일론 소재 제품이고 포켓을 비롯해 굉장히 많은 디테일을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요즘에 확실히 사람들이 저가의 입문용 아이템을 찾기보단 이렇게 고가의 디자인이 있고 확실한 제품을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이 제품도 삼십만 원대로 고가의 제품으로 나왔지만 현재 이 컬러 제품은 품절이 되어서 갖고 싶어도 가질 수 없는 그런 아이템이 되어버렸습니다. 솔직히 이 색상 제품이 가장 이쁜 것 같지만 이렇게 다른 색상의 아이템도 있으니 한번 봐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추천드리고 싶은 건 바로 벨리에라는 브랜드의 제품인데 앞전에 보여드린 앤더슨벨이 이쁘긴 하지만 좀 매니악한 느낌이 있어서 카고 팬츠에 입문을 하신다면 저는 벨리에의 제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원단 같은 경우에는 살짝은 고시감이 느껴지는 바스락거리는 코튼 나일론 소재로 되어 있고 살짝은 까슬거리는 겉면의 느낌이 저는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엉덩이 쪽 포켓 또한 사각형으로 굉장히 귀엽게 들어가 있는 점도 하나의 포인트로 보여졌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엔 신발을 매치할 때 요즘 많이들 신으시는 등산화류나 더비류 모두 다 잘 어울릴 듯한 실루엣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드릴 브랜드는 바로 애니타임 로릭이라는 브랜드인데 이 제품은 코팅 처리가 되어 있어서 살짝은 비닐 같은 느낌도 나면서 조금은 힙스러운 느낌을 가져가시기에 좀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추천드리게 되었습니다. 애초에 카고 팬츠 같이 데일리한 아이템이 아닌 경우엔 조금 하나 정도는 이렇게 좀 매력있는 튀는 제품을 구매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드리고 싶은 건 바로 노이어인데 노이어는 제 채널에서 여러 번 보여드리기도 했고 특히 이 제품은 저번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린 것 같은데 데님 소재로 만들어진 카고 팬츠 중에선 저는 굉장히 이쁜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해외 브랜드에서 이런 디자인의 제품이 나온다면 가격대가 굉장히 높게 나올 텐데 이 제품은 십만 원 중반대로 어느 정도는 합리적인 가격대를 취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론 이예란 브랜드의 제품이고 카고 팬츠 하면 빼놓을 수 없는 브랜드라 생각이 들어서 언급드리긴 하지만 아직은 봄 컬렉션이 나오지 않아서 그냥 이런 브랜드가 존재하는구나, 어, 앞으로 봄 컬렉션을 한번 기다려봐야겠다 이런 마음 정도로만 봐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소개드릴 브랜드는 바로 알렌느인데 아주 묵직하고 딥한 느낌의 코팅 카고 팬츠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착용을 해봤는데 솔직히 좀 체형을 타는 팬츠라 키가 크고 마르신 분들이 입었을 때 가장 이쁠 듯한 그런 아이템이긴 합니다. 본인이 마르고 키가 크다 하시면 이 제품은 제발 꼭 한번 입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론 이티씨라는 브랜드이고 짱구대디라는 이제 패션 유튜버분이 만드신 브랜드로 알고 있는데 유튜버가 만든 옷이고 나발이고 간에 제 눈에 너무 이뻐 보이더라고요. 이게 언뜻 보면 데님 소재로 보이지만 코듀로이 원단에 워싱 작업을 거쳐서 이렇게 제작이 됐다고 하는데 이런 공정이 들어간 만큼 가격대가 저렴하진 않지만 저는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포켓도 하나만 들어가 있어서 과하지 않고 이쁘게 잘 디자인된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리고 싶은 건 바로 누마레란 브랜드의 제품들인데 할인가 기준으로 해도 삼십만 원, 사십만 원대에 굉장히 고가의 제품이라 생각이 들지만 디자이너 브랜드에서 맛볼 수 있는 이런 브랜드의 감성 같은 게 옷을 좋아하는 사람들이라면 조금 더 가격이 비싸더라도 이런 희소성 있는 브랜드를 계속 찾게 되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건 바로 유니폼 브릿지의 제품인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많은 분들이 gorpcore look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gorpcore look에서 많이 활용되는 나일론 소재와 잘 어울리는 카고 팬츠를 추천드리자면 저는 유니폼 브릿지의 제품이 가격대도 괜찮고 디자인도 어느정도 웨어러블하게 나온 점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디자인도 전체적인 오리지널 엠오일 팬츠에서 좀 많이 차용이 된 그런 부분이 보이는데 현대적으로 활용하기에 너무 매니악하진 않은 디자인이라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건 바로 나나미카의 카고 팬츠인데 스테디하게 매 시즌 나오는 제품으로 핏이 정말 이쁜 제품입니다. 고급스러운 캐주얼 룩을 지향하신다면 나나미카 추천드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나나미카 스태프분들이 입으신 착샷이 정말 이뻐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저 개인적으로는 원단이 정말 괜찮았던 제품 중 하나였습니다. 앞전에 좀 트렌디하게 잘 어울릴 만한 제품들이었다면 지금부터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들은 조금 더 남자답고 클래식하게 매치했을 때 좀 더 잘 어울리고 또한 유행도 타지 않는 그런 아이템 위주로 보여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로 소개드리고 싶은 제품은 바로 더 레스큐라는 브랜드의 제품이고 예전에는 좀 더 이런 무드의 팬츠가 자주 나왔던 것 같은데 요즘엔 카고 팬츠는 좀 자주 안 나오는 추세인 것 같습니다. 출시가 된다 하더라도 빠르게 품절되는 편이라 이 브랜드는 계속해서 자주자주 들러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건 바로 오어슬로우의 제품인데 이 제품은 저도 랜덤워크에서 입어봤던 제품인데 실제로 보면 색감이 정말 이뻤던 제품입니다. 사실 복각이나 아메카지 이런 쪽에 관심이 없으신 분들은 가격이 이해가 안 가실 수도 있지만 빛바랜 듯이 낡은 가장 이쁘게 색이 빠졌을 때를 잘 표현한 것 같아서 저는 정말 이뻤던 것 같습니다. 저는 오리지널 제품까지 착용을 해봤는데 또 오리지널과는 다른 매력이 있었던 제품이었습니다.
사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아름다운 카고 팬츠는 바로 오리지널 제품인 것 같습니다. 가장 자주 보이는 건 엠오일과 엠육오 팬츠인 것 같은데, 이런 밀리터리를 저같이 그냥 패션으로만 좋아하시는 분들은 모델명에 상관없이 자기 사이즈에 있는 거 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일반인이 봤을 땐 외관상 큰 차이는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사이즈 맞는 걸로 사시면 좋을 것 같고, 저 같은 경우에도 길 가다 그냥 들른 빈티지 샵에서 입어봤던 오리지널 제품이 가장 이뻤었던 것 같습니다. 구매 같은 경우엔 오프라인에선 옴니피플이란 곳이 가장 다양한 아이템을 볼 수 있는 거로 알고 있는데, 막상 방문해보면 금액대가 낮은 편은 아니라는 점 참고하시고, 그리고 이런 오리지널 제품들은 뭐 광장시장에서는 이만 원에 팔기도 하고 어떤 곳에서는 이십만 원, 삼십만 원까지도 팔기 때문에 발품을 좀 많이 팔아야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드릴 제품은 바로 나이젤 카본의 제품인데, 나이젤 카본의 제품은 완벽한 복각보다는 영국군과 미국군의 바지를 합쳐서 만든 듯한 디자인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일본의 복각 브랜드들은 퀄리티가 정말 좋지만 디자인을 따진다면 저는 나이젤 카본이 좀 더 멋스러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전에 나이젤 카본의 영국군 팬츠와 비슷한 제품이 유니폼 브릿지에 있는데, 저는 미국 군복보단 영국 군복이 좀 더 dressy한 느낌이 있어서 선호하는 편이긴 합니다. 혹시 마음에 드신다면 유니폼 브릿지 한번 봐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비슷한 맥락으로 와이엠씨엘케이와이라는 브랜드가 있는데, 저도 몇 번 구매를 해본 브랜드이지만 모든 옷들의 디테일이 살짝씩 아쉬운 부분들이 있긴 하지만 그 맛을 느끼는 데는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이스트로그 퍼머넌트의 제품인데, 기존의 이스트로그의 라인과는 좀 다르게 wearable하고 베이직한 아이템들이 많이 나옵니다. 가격대도 괜찮고 퀄리티 또한 준수했는데, 무엇보다 핏도 slim fit과 wide fit으로 구분되어 있고 소재 또한 ripstop 소재와 백 satin 소재로 되어 있어서 취향에 맞게 선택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스트로그의 제품 하나만 더 보여드리자면 바로 이 제품인데, 총 일곱 개의 포켓이 달려있는 카고 팬츠로 디자인이 굉장히 이뻤고 착용했을 때 편안하면서 핏도 괜찮았고 하단 부분의 포켓이 굉장히 이뻤습니다. 다음은 더블알엘입니다. 이 제품은 앞선 제품들과 비교해보면 살짝 슬림한 핏인데 지금 제 장바구니에 일 년째 당겨만 있는 아이템으로서 혹시 내가 주인이다 싶으신 분들은 저는 더블알엘 제품 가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마지막은 유니클로의 제품입니다. 저는 유니클로에서 구매한 fatigue 팬츠나 이런 거 몇 년째 잘 입고 있는데, 유니클로에서 나온 이런 밀리터리나 workwear 베이스의 팬츠들이 생각보다 나쁘지 않습니다. 다만 우리가 생각하는 감성이라든지 멋 이런 게 떨어지긴 합니다. 그래도 유니클로를 들리실 일이 있다면 한 번쯤 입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다양한 브랜드에서 다양한 카고 팬츠들이 나오는구나 정도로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